제가 입은 컬러가 이제 Turkish blue라는 컬러인데, Turkish blue가 좀 green, dark green처럼 그런 푸른기가 도는 그린이 좀 섞인 blue예요. 그래서 좀 더 뭔가 차분하지만 묵직한 그런 분위기가 연출되는 그런 blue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입은 드레스가 이제 대표님이 착용하신 드레스보다 기장 한 삼 센티미터 정도 길어요. 그게 이제 원단 저희가 샘플을 많이 봤는데도 이 컬러가 너무 예뻐서 이거를 선택할 수밖에 없었고, 그 원단이 수축되는 현상 때문에 일어나는 그런 원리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 넥라인은 제가 앞으로 살짝 이렇게 어깨 중심에 맞춰서 입어봤고요. 이게 착용하시다 보면 살짝 뒤로 넘어가긴 하는데 이런 단정한 넥라인이 좀 더 단아한 모습으로, 그리고 뒤에 네크라인도 이렇게 square.
Square 라인 처리 레이스 부분도 깔끔하게 연결을 했어요. 이 부분 초 그냥 깔끔하게 연결을 했고, 자개 단추는 거친 면을 이렇게 달아주고, 뒷부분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앞부분하고 디테일이 같기 때문에 앞뒤로 입어서 예쁘게 연출할 수 있는.
아, 그, 그리고 여기 안감 처리가 저희가 원래는 밑가시라고 그런 드레스 안쪽에 뜨지 않게 처리를 많이 하는데 이건 화폭을 해서 좀 더 깔끔하게 이렇게 안감 부분이 깔끔하게 처리가 되어 있어요.
육육은 모두 착용 가능하시고요.
음,
좀 날씬 칠칠까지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한쪽에 먼저 살짝 리본을 묶어주신 다음에 이쪽 부분을 이렇게 당겨서 잡아주시고, 기본적으로 주름은 잡혀 있, 있지만 이 옆에 있는 주름을 살짝 가운데로 몰아주시면 좀 더 슬림하게 보일 수 있도록 입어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밑단 역시 이제 기장 때문에 조금 수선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랫단이 수선하기 너무 편안하게 돼 있기 때문에 요거는 걱정 안 하시고 수선하셔도 될 것 같아요.
어, 제대로 잠겼죠? 이 네이비 컬러에 뒤집어서 착용한 모습입니다. Square neck. 이 라인도 너무 예쁘죠?
또 느낌이 다르죠. 요렇게 좀 파여있는 그 라인과 스퀘어 라인이 또 다르게 연출이 돼요. 근데 어떤 면으로 입어도 너무나 잘 어우러져서 자기가 이제 좀 뭐 얼굴형에 따라서 더 어울리는, 어울리는 부분으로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뭐 저희보다 조금 더 육십육 사이즈 분들도 그렇고 다 모두 다 예쁘게 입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이제 좀 이런 디테일들을 넣어서 조절하실 수 있게 그렇게 디자인을 하고 있죠. 뒤집어서 입은 모습입니다. 아, 기장 한번 볼까요?
뒷모습은 어때요? 아, 네네네.
기장 어떤가요? 저 아까 선아 씨, 요게 삼 센티미터 정도 조금 더 길어요. 그러니까 워싱을 하면서 원단이 조금씩 수축되는 현상이 있는데 그게 이제 분명히 샘플을 봤지만 또 본 작업이 들어갔을 때 살짝의 워싱 시간이라든지 그런 거에 따라서 차이가 나면서 조금씩 기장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음,
근데 이번에 그래서 네이비 컬러가 기장이 살짝 더 길게 나온 거 그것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장감은 근데 저는 지금 제가 항상 그냥 저한테 가장 예쁠 기장이 백이십오 정도여서 그 정도로 맞추고 있긴 하지만 지금 백이십팔 기장 좋은데요. 저는 지금 괜찮은데요. 그리고 여기에 뭔가 이렇게 에이프런이라든지 뭔가 오버스커트를 같이 해줬을 때도 기장이 올라가고 얘를 또 꽉 조여주면 또 기장이 잡히니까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음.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올라가는 것 같아요. 음.
그 정도. 컬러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그냥 네이비라고 보시면 안 되고 진짜 그린빛이 살짝 도는 그런 컬러예요.
아, 제가 컬러 차이 좀 보여드리려고 여기 이제 지젤 드레스라고 저희 예전에 겨울에 나온 제품인가요?
아, 네이비 비교. 음.
응.
요 좀 레드기가 살짝 들어간 따뜻한 네이비예요. 요거 보시면.
뭔가 전형적인 네이비 이런 느낌?
음. 그리고
그리고 이거 이제 저희 항상 많이 쓰는 빈티지 블랙.
이건 차콜 그레이에 더 가까운데 요거는 네이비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차콜빛이 좀 도는 그런 컬러.
어, 이렇게 두 개 있으니까 확실히 좀 그린, 네, 그린 컬러가, 네.
차이는 확실히 나죠. 그린이 도는 게. 그린 옐로우가 살짝 들어간 느낌의 네이비예요. 그래서 굉장히 시원해 보이고 매력적인 컬러로 연출이 되죠, 지금.
네. 음. 그리고 대표님 거기 위에 어제 입었던 gather 드레스, 아, gather 스커트.
아, 네네. 아까 또 이 gather 드레스 왜 이렇게, 아, gather 스커트.
<laughs> gather 스커트.
<laughs> gather 스커트 문의를 주세요. 지금 계속. 요걸 이제 알아보신 거죠? <laughs> 원단이 조금 남아있어서 소량만 넣었었는데 지금 근데 어제도 주문 주시고 하셔가지고 얼마나 남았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몇 장 안 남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이 스커트는 진짜 기장이 살짝 짧기 때문에 긴 드레스에 레이어링 하기가 너무 좋죠.
음, 이렇게.
또 화사해지네요.
네.
되게 이렇게 묵직하게 잡힌 컬러에서 하나 얹어주니까 또 화사하게 연출이 되네요.
네. 여기 위에 이제 뭐 저희 모노그램 이렇게 함께 매치해 주시면
어, 그쵸? 아, 또 꽉 찬 룩이 완성이 됐네요.
어, 너무 사랑스러워요.
이렇게 입으셔도 좋아요. 확 여름 분위기랑 봄 분위기가 확 나죠. 저 약간 좀 느슨하게 채운 것 같긴 한데 어, 조금 더 조이면은 몸에 딱 맞게 연출이 되면서 더 예쁠 것 같아요.
아,
저. 근데 그게 이게 꽉 조인다고 해서 엄청 답답한 느낌은 아니거든요. 이 가슴 부분에서 이렇게 여유가 있기 때문에 허리 쪽만 좀 더 조여주시면
오히려 펑퍼짐한 이제 드레, 드레스 라인에는 이게 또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입었고요.
저희 뭐.